9월 20일 BRT 작은 미술관에서 뜻깊은 전시회 개막식이 열렸는데요. 한글 도시를 추구하는 세종시에 한글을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전시회를 빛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이번에 참여한 작가들의 라인업도 화려한데요. 이번 전시는 어떤 내용인가요?
뜻밖의 한글전은 한글의 뜻을 넘어서 회화적 언어로 새롭게 탐구하는 동시대 현대미술 작가들과 함께하는 실험적인 현대미술 전시입니다. 이번에는 회화, 미디어, 사운드, 설치, VR, AR 등 굉장히 다양한 장르들이 이번 전시에서 선보이고 있고요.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한글의 새로운 형태와 의미에 대해서 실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전시입니다.
VR을 활용한 작품도 있다던데요.
이제 한글 정원이라는 김희아 작가님의 VR과 AR을 접목한 작품인데요. 한글의 정원을 직접 손으로 꾸며본다든지 한글의 형상에 빗댄 자연물들이 얼굴에 표현된다든지 가상세계에서도 즐길 수 있고 AR이라는 그런 이제 가상현실 세계에서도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어화둥둥 대사랑 한글은 환경을 생각하는 업사이클링 작품입니다. 직접 두드려보면서 소리 글자인 한글이 얼마나 위대하고 사랑스러운 문자인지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야외의 전시 작품들이 있는데요. 이태근 작가님의 인연이라는 작품의 경우에는 시민들이 실제로 그 작품에 들어가야지 한글의 형태를 몸으로 만들면서 작품을 완성하는 작가님의 뜻이 담긴 설치 작품인데요. 이번 전시를 통해서 작품이 꼭 바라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들어가서 체험도 해보고 사진도 찍으면서 좀 즐거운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전시 관람뿐 아니라 한글을 주제로 체험 프로그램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뜻밖의 한글에는 전시와 연계되어 있는 상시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시체험 프로그램 뻔한 한글은 펀치로 자음과 모음 모양을 만들어 찍어낼 수 있는데요. 자음, 모음, 펀치 같은 경우는 사실 장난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걸 통해서 사실 아이들이 자음과 모음의 그 조합을 알 수 있거든요. 그걸 그리고 실생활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술과 일상의 경계가 해체되기도 하고요. 같이 있는 책은 작품하고 연계되어서 책을 같이 읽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뜻밖의 한글 전시는 한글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알리고 새로운 관점에서 한글을 바라보는 실험적인 전시인데요. 전시 체험 도슨트 프로그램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아직 못 가보신 분들은 꼭 가보셔야겠네요. 이번 전시회는 10월 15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이번엔 동심으로 돌아가 볼 시간인데요. 세종시문화관광재단과 국립한글박물관이 공동 기획한 파란마음 하얀마음 어린이 노래 전시입니다. 총 3부의 전시 공간으로 진행되는데요. 1부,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는 계절별로 느낄 수 있는 풍경을 볼 수 있고요. 또 그 계절에 떠오르는 동요의 노랫말을 통해 동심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놀자 동네 한바퀴에서는 어릴 적 동네에서 하던 놀이와 동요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어릴 적 크게 따라 부르던 TV 만화 주제곡까지 아이와 어른 모두 동심의 세계로 빠져듭니다. 마지막으로 즐거운 생활에서는 1920년대부터 지금까지 동요의 변천사와 책자들을 볼 수 있는 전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관 한쪽에서 가족들이 즐거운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이 체험은 무엇인가요?
작품을 활용하여서 시민들과 함께 다양한 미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탁본, 그리고 협동화, 그리고 입체 활동인 한글 인형 만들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직접 만든 작품을 발표하고 전시도 해보면서 한글을 재미있게 익혀보는 뜻깊은 체험이네요. 뜻밖의 한글과 파란 마음 하얀 마음 어린이 노래 전시는 한솔동 BRT 작은 미술관과 박연문화관에서 각각 열리고 있으니 아이들과 함께 전시를 즐겨보세요.